아, 메가 상자. 대형 상자에서 나온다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진쌤입니다. 크리에이터 부스트에 에이제이아이를 많이 입력해주세요. 자, 오늘 아진쌤이 컨텐츠를 촬영하는 날이었는데 저는 네코비가 나올 줄 알았거든요 오늘. 근데 내일 나오네요. 그래서 아, 오늘도 네코비를 써보려고 좀 대기 타고 있었는데 네코비가 내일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토요일에 컨텐츠가 올라갈 것 같아요. 좀 늦게 나오면 올라갈 것 같은데 네코비는 다음 영상에 올라갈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또 오랜만에 스타파워 가젯을 뽑는 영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이죠. 아직 가져야 할 스타파워와 가젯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자도 굉장히 많이 모았고요. 이제 이전 시즌에도 상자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쪽에 보시면 육십 개나 상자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스타파워 가젯을 얻는 거를 한번 해보겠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걸 얻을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얻는 상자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어, 스타파워는 일 퍼센트고 가젯은 이 퍼센트네요. 확률이 그래도 높아요. 확률이 높아. 괜찮네. 이전 시즌 파이브였죠? 여기서 메가 상자 가볼게요. 야, 이거 느낌이 조금 처음부터 이렇게 안 나온다고요? 토큰 더블러. 자, 대형 상자 가볼게요. 아, 나 안 그래도 아직 지금 코인 없었는데 잘 됐네요. 코인 부자 되겠네. 코인 부자. 대형 상자, 아, 메가 상자. 와! 지금 뭐라도 나와야 돼. 지금은 진짜 뭐라도 나와야 됩니다. 오! 콜레트. 와, 콜레트. 콜레트 스타파워가 하나도 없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이거 봐. 콜레트 스타파워 처음 나왔어. 적, 적중한 적이 공격의 최대 사거리까지 밀려난다. 자, 그러면 다시 대형 상자 가볼게요.
코인 대형 상자.
여기서부터 안 나오나요? 대형 상자에서 나온다고? 나이스! 과연! 가젯이다! 보가젯이다, 보가젯! 우와! 일 점 오 초 뒤 덫을 폭발시킵니다. 이거 덫 알아요. 어, 이거 또 많이 봤어. <gasps> 보가젯, 나이스. 제가 개인적으로 보는 가젯이, 가젯이랑 스페알 궁이 진짜 좀 좋은 것 같아요. 보. <gasps> 가젯, 보는 다 얻었다. 보는 다 얻었어. 다시 이전 시즌에 가서 대형 상자 열어보겠습니다.
자, 메가 상자 가겠습니다. 와, 코인보다 대형 상자. 아, 잠깐만.
메가 상자 가겠습니다. 아, 토큰 더블러. 마지막인 것 같은데요, 이거?
결국에 얻지 못했다 한다. 나는 요 칠십 레벨까지 깰 생각이 없었는데, 아, 그러면 오늘은 콜레트 스타파워와 보 가젯을 얻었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써봅시다. 콜레트 스타파워 재밌는 맵으로 한번 가봅시다. 바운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I'm gonna chase you, and I'm gonna find
아, 재밌는 맵인데 왜 재미가 없는 거야? 뭐야 이거?
you. Like me.
와! 같이 죽었어.
Every time.
잠깐만, 체력이 없어가지고. 체력이 없어, 체력이. 안 돼. 아, 이거 체력이 왜 이렇게, 체력이 왜 이렇게 안 느냐. 오케이, 죽였고. 동점. 컴온, 컴온. 나이스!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오케이. 와우! 어, 궁이 좋기는 하구나, 확실히. 자, 뭐, 콜레트 스타파워는 그냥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잘 못 쓰는 것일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이렇게 하고, 보 가젯 한번 써볼게요. 보 가젯. 얘도, 얘는 진짜 뭐니 뭐니 해도 바운티인 것 같은데, 핫존으로 해볼까요? 핫존도 진짜 사기거든? 핫존? 핫존의 덫. 이렇게 좋고. 하나도 안 맞췄고. 아, 그냥 터지는 거구나. 안 해도. 가젯 별로다. 가젯 그냥 별로네요. 이거는 그냥 일반 가젯으로 써야 될 것 같아. 음.
오호! 역전당하면 안 되는데.
The weakness of the enemy makes our strength. Fly like an eagle! Day and night.
역전당하면 안 됩니다. 오호! 아, 이거 보 가젯 너무 별로야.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스타파워 가젯 얻는 상자깡을 해봤는데요. 어, 스타파워 콜레트하고 가젯 보를 얻어서 해봤습니다. 근데 가젯 보가 정말 저는 좋은 거 모르겠어요. 잘 써야 될 것 같아요. 일 점 오 초 뒤에 덫이 폭발이 되니까 내 의지로 폭발을 할, 시킬 수 있다는 그런, 어, 장점이 있는 것 같은데, 폭발 위치까지 또 기억을 했다가 막 조절을 하는 것 자체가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그리고 스타파워 콜레트도 잘 모르겠어요. 아, 오늘 뭔가, 오늘 스타파워 가젯은 제가 그렇게 좋은 것들을 뽑은 것 같진 않아가지고, 그래도 상자깡으로 오늘 스타파워 가젯을 한 개 한 개씩 아주 사이좋게 얻어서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크리에이터 부스트 에이제이안 많이 많이 입력해주시고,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안녕.